남남케미하면 서빈 씨는 누가 떠올라요?
당연히 도깨비의 공유-이동욱 씨죠.
공유-이동욱 씨의 케미도 좋지만 저는 요즘 현빈-유해진 씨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맞아요. 공조가 올해 첫 700만 영화가 된 걸 보면 두 사람의 케미가 좋았던 것 같아요.
비록 현빈 씨와 유해진 씨의 케미가 심쿵심쿵했던 건 아니지만 웃음과 멋짐만큼은 완벽했잖아요.
두말하면 잔소리죠. 근데 이런 건 100번 말해봐야 와닿지가 않는 것 같아요.
그럼요. 좋은 건 크게 같이 봐야죠. 지금부터 현빈-유해진 씨의 세상 다시 없을 케미를 공개합니다.
현빈, 유해진 주연의 영화 공조가 누적 관객 수 700만 명을 돌파하며 흥행 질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공조가 극장가를 평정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단연 현빈과 유해진의 케미를 꼽을 수 있는데요.
근데 나이 차이가 전혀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호흡을 보여주셨다고 들었는데 어떠셨나요?
그 말 들었는데 왜 나는 이렇게 신나지?
저는 별로네요.
특수부대 출신의 북한 형사와 생계형 남한 형사.
개수작 부리지 말라.
휴전, 휴전. 어? 다시 얘기합시다. 민주적으로다가. 아니, 그래, 공산적으로다가.
공조 수사를 시작한 목적부터 이를 풀어가는 방식까지 공통점이라곤 일도 없는 이들의 만남은 더없이 완벽한 케미를 보여줬죠.
저 씬 찍을 때 재밌었어요.
어땠어요?
네, 남자가 남자의 얼굴이 제 눈앞에 있을 땐 느낌이 묘하더라고요.
약간
예전에 저렇게 가까이 있던 건 여배우들이었는데.
유해진 씨가 이렇게 가까이.
네, 좀 묘했어요.
저거 찍는 날 그 화장실에서 가글을 하는데 이상하더라고요.
이렇듯 완벽한 호흡을 위해 현빈이 택한 방법은 술 한잔이었는데요.
현빈 씨가 제일 초반에 보고서 저희 형네 집에 가서 술 한잔 해도 되냐고 그래가지고 그때 너무 가깝게 다가와 줘갖고요. 현장에서는 그 뒤로는 진짜 그 영화에서처럼 그런 관계가 쭉 유지가 됐었습니다.
무례하게 이렇게 집에 불쑥 찾아가서 술 한잔을 했었죠. 근데 그게 저한테는 참 영화를 찍는 내내도 참 잘한 생각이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걸 또 너무나 감사하게도 좋게 생각을 해주셔서 이런 호흡들이나 이런 것들이 영화에 잘 녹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그래줘서 저도 되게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술 한잔에서 시작된 현빈과 유해진의 완벽한 케미가 영화 공조의 흥행을 이끌고 있습니다.